여기 안 할 거라고.
아, 어디서 하실 건데요?
우와! 아, 나 이거 못 쓰겠네. 이거.
나한테 좀 배우셔야겠네.
아, 이게 이렇게 올리면 동그라미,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아닌데? 뒤집어서 한번 봐봐. 어디가 뭐냐? 아니, 고정시킬 수 없나? 넓은 상태에서. 뒤집어, 완전 뒤집어. 뒤집어. 야, 뒤집어. 고정시킬 수가 없네?
얘잖아, 얘. 얘잖아. 여기를 막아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그치? 맞지? 얘가 이렇게 내려가니까 얘를 막아버리면 되는 거야.
솔직히 저 다리가 잘 안 움직여요. 다리 잘 안 움직여요.
계속 뛰게 해줄까? 오늘 많이 뛸까?
일하고 와가지고.
많이 뛸까?
일하고 와가지고.
많이 뛰자.
다리가 안 움직여요. 아까도 앞에 공 잡는데 이러고 다리가.
어디다 쳐? 그렇지. 준비. 공 이따가 오면 또 몸. 절대 수비할 때 이러면 안 돼. 여기 오면 이렇게 치고, 여기 오면 이렇게 치고. 내 상체는 뭐야?
가만히.
내 다리가 움직여야 내 상체도 따라가는 거야. 오케이? 맞춰. 준비. 하나, 둘, 가, 또. 손목, 그렇지. 방향, 둘, 그렇지. 더. 준비. 나가. 오면, 둘, 그렇지. 안 가. 헤드가 안 가. 그렇지. 헤드가. 그냥 지금 봐봐. 나 여기서 이렇게 오면 여기까지 나가야 돼. 그렇지. 근데 효인이 여기서 멈추니까 공이 딱 이만큼이야. 내 헤드가, 그렇지. 앞에 더 가줘야 돼. 그렇지. 준비. 준비. 고, 다시. 마.
아이씨.
가. 고. 아이. 이거야. 뭐 해야 돼? 팔. 중심이. 그렇지. 지금 중심이 어디 있어? 때리는 게. 봐봐. 딱 공 치는 순간에 이렇게 때리잖아. 지금 뒤에 있잖아. 때리면 내가 이렇게 받아, 딱 받쳐놓고 때린다. 그렇지. 뒤집지 마. 아, 중심이 여기서 마지막 이렇게 때리는 거야. 안 간다. 여기서 어떻게 깎여 맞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맞는 거야. 그냥 끝이 내 뒤에다 준다고 생각하고. 준비. 자, 오면, 후, 그렇지. 오면, 후. 준비, 후, 공 보고. 천천히 공 보고, 후, 그렇지. 또! 야, 이게 아니야. 이걸로 보내야 돼. 내가 공 오면 앞에서 더 조금 더 빨리 맞아. 후, 조금 더 빨리 맞아. 후. 그래. 내가 꺾는 느낌이 아니야. 효인아. 오면, 봐. 자, 공이, 얘가 공이야. 준비해봐. 쭉 왔는데 치지 마봐, 치지 마봐. 여기서 맞으면 어떻게 돼야 돼? 꺾어야 되지. 효인이가 저기서 보내려면 손목 꺾어야 되지. 맞지? 근데 공이 쭉 와. 근데 딱 여기서 맞으면 어때? 나는 대각으로 스윙하는데 얘가 와서 맞고 저기 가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몸에 붙어있으면 안 돼. 준비. 자, 오면 툭, 그렇지. 다시 오면 툭, 그렇지. 더 쳐, 빵, 그렇지. 오면 빵, 그렇지. 오면 빵, 그렇지. 오면 빵, 그렇지. 지금은 이제 내가 주는 공이 좀 힘이 없어. 그러니까 효인이가 더 치기 힘들어. 근데 센 공, 조금 더 센 공이 오면 타이밍만 잡으면 이 공도 어떻게 가? 웬만큼 빨리 가. 준비. 자, 오면 툭, 그렇지. 준비. 준비. 땅, 땅, 그렇지. 땅, 땅, 그렇지. 땅, 땅, 왼발로 툭, 그렇지. 쭉 때려놓고 땅 빠지면 효인이 볼 잡아봐. 그렇지. 자, 효인이 정면 봐. 여기 봐. 여기 보고 수비 준비. 더 사이드로 더 붙어. 자, 여기서 이거 대각으로 올려.
대각으로 올리라고요?
대각으로 올려. 그럼 뭘로 올려야 돼? 포핸드로, 포핸드로. 그렇지. 준비. 정면 보고 있다가 올려. 올리고 준비. 그러면 어디 해야 돼? 거기 해야 돼. 봐. 아니지. 그렇지. 자리 잡는 거, 형이. 내가 공이 여기 정면에 있어. 근데 내가 여기서 대각 올렸지. 그럼 내가 있는 자리에서 여기가 아니고 올리고 이렇게 와야 돼. 그렇지. 그래서 어디부터 보는 거야? 그렇지, 가운데부터. 효인이 생각해봐. 효인이 공이 여기 왔어. 올린 게 여기 왔어. 여기서 저기 너 옆에 사이드로 스매싱 때린 사람 있어 없어? 거기로 때린 사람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이쪽으로 붙어서 오케이. 준비, 정면 보고. 준비, 이거 언더. 하나, 준비. 하나, 땅, 그렇지. 또 언더. 두, 준비. 두, 그렇지. 언더. 하나, 둘, 맞추고. 둘, 그렇지. 준비, 오면. 하나, 둘, 준비. 두, 그렇지. 하나, 둘, 준비. 두, 그렇지. 하나, 둘, 움직여. 두, 그렇지. 안녕히 계세요. 손 움직여, 움직여. 발 가볍게. 그래, 그리고 봐봐. 언더 할 때 오른발을 같이 치는 거야. 발이랑. 땅, 그렇지. 그러니까 라켓을 뒤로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 어디다? 내 몸 앞에다 내리고 올리고. 그렇지. 그래야 언더가 오케이. 준비, 가볍게. 하나, 둘, 봐. 가까워. 가까워. 내 무릎이랑 오른쪽 무릎이랑 가까우니까 어때? 스윙이 안 돼. 그럼 어디? 이렇게 뻗어. 앞으로 뻗어. 팔. 낮게 들어와서 앞으로 뻗어. 두, 그렇지. 두, 그렇지. 둘, 그렇지. 준비. 두, 그렇지. 둘, 준비. 자, 거리 맞춰. 너무 가까워. 언더. 그렇지. 두, 언더 거리 맞춰. 언더 거리 맞춰. 많이 안 와도 돼. 어디? 여기서 치면 되잖아. 그러면 발로 거리 조절. 어디 발로 거리 조절. 준비. 아, 쏘리. 그렇지. 자, 정면. 하나, 둘, 준비. 두, 그렇지. 하나, 둘, 준비. 두, 그렇지. 하나, 둘, 봐. 공 안 보고 그냥, 공 안 보고 그냥 와. 상대방 드롭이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어. 천천히 언더할 때 더 천천히 와도 돼. 천천히 공 보고 있다가 천천히. 어차피 올릴 거지. 그럼 빨리 와서 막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치면 하나, 둘 이렇게만 맞추면 돼. 준비. 시작. 오면 하나, 둘, 준비. 하나, 준비. 천천히. 두, 그렇지. 하나, 하나, 그렇지. 천천히 와서 나는 뭐가 목표야? 언더 길게 하는 게 목표야. 빨리 치는 게 목표야. 네, 이거 치고 이제 팔 바꿔. 그렇지, 그렇지. 스매시. 준비. 자, 언더하고 준비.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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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렇지. 다시. 하나, 둘, 준비. 빨리, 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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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렇지. 하나, 봐, 또 봐. 또 먼저 가 있어. 천천히, 천천히. 그냥 천천히. 절대 급하면 안 돼. 준비. 더 뒤로 가. 더 뒤로 가. 그렇지. 길잖아. 언더 길게 주잖아. 그렇지. 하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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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준비. 하나, 둘, 준비. 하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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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렇지. 준비. 낮추고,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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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렇지. 근데 여기야.
아, 고질적.
준비. 천천히 딱 낮추고, 하나, 다시 소리. 공 오는 거 보고 거리 천천히. 그렇지. 하고, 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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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렇지. 준비. 하나, 둘, 거리. 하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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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렇지. 하나, 둘, 준비. 땅, 하나, 둘, 빵. 근데 형이 언더하고, 자, 언더하고 고양이 잡는데 언더하고, 딱 이렇게 서서 와서 마지막에 잡아야 돼. 아니지. 하면 낮추고 오면, 그렇지. 낮추고 먼저 와야지. 라켓부터 딱 만들고 와. 라켓 만들고 이동. 천천히 뛰어야 돼. 천천히 뛰고 이동. 쭉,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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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렇지. 천천히 하나, 둘, 준비. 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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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렇지. 천천히. 하나, 둘, 준비. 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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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자리 빨리 잡아야 돼. 언더하고. 이거 빨리 잡아. 그렇지. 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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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렇지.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여기서 빨라야 돼. 언더하고. 어? 준비. 시작. 하나, 둘. 천천히 준비. 하나, 봐. 공 안 보고 그냥 주는 거야. 거리 맞추라 그랬어. 더 뒤로 가. 더 뒤로 가. 길게 주잖아. 형님, 내가 지금 이렇게 줘? 아니지.
다 이만큼씩 주잖아. 그러면 거리 맞춰서 해야지. 공 오는 거 보고. 준비. 급하지 않게 공 오는 거 보고 준비. 하나, 둘, 준비. 둘, 하나, 하나, 땅, 그렇지. 급하지 않게 두, 그렇지. 준비. 두, 하나, 둘, 셋, 땅, 그렇지. 준비. 맞추고 있다가 하나, 둘, 준비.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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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렇지. 준비. 맞춰. 하나, 둘, 준비. 둘, 하나, 둘, 셋, 땅, 그렇지. 준비. 둘, 그렇지. 준비. 둘, 하나, 둘, 셋, 땅. 언더가 부드럽게, 부드럽게. 둘, 그렇지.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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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렇지. 부드럽게, 부드럽게. 언더가 길어야 내 수비가 편해. 급하게 하면 안 돼. 만들어 오세요. 반대도 똑같아. 거기서 대각 언더 있어. 그럼 어디부터 봐? 여기부터. 그렇지. 여기서 어디 보라고? 공이랑 정면 공이랑. 근데 여기서 라켓을 어디에 있어야 돼? 아니, 들고 있어. 스매싱은 약해도 밑으로 가. 여기 라켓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어서 대각 오면 백 그냥 이렇게 반응하면 돼. 여기 오면 무조건 그냥 직선하는 거야. 괜히 언더하고 딱 잡았어. 그럼 여기 보는 거야, 여기. 이만큼 빠지는 거야. 근데 여기 오면 어디로 치는 거야? 수비야, 어디로 칠 거야?
이렇게 오면요?
올려줄 거야? 얘 여기서 스매싱 때리는 거야. 근데 거기다 가운데 치면 잘못 치는 거라 그랬지. 얘 스매싱 때리면 앞사람 지금 어디 있어?
여기.
직선 잡으려고 여기 있지. 어디 비어? 그렇지. 근데 여기 높게 가면 얘가 때리고 이렇게 가잖아. 낮게 치면 어떻게 쳐? 얘가 이렇게 가지, 이렇게 이렇게. 똑같은 거야, 백이랑. 무슨 말인지 알지? 백쪽이랑 똑같아, 형이랑. 수비 자리 잡아. 수비 그냥 잡아봐. 수비 자리 잡아. 자, 수비 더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자, 오면 땅. 그렇지. 바로 땅. 그렇지. 방향. 이것만 내가 사이드 주려고 몸 돌아가면 아웃 나는 거야. 내 스윙이랑 더 나가서 아웃 나는 거야. 그렇지. 준비하고 있어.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가 오면 땅, 그렇지, 가. 또 땅, 땅, 그렇지. 옆으로, 옆으로 친다. 이게 밑에서 위로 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오면 딱 잡고 있다가 오면, 자, 잡고 있다가 오면, 잡고 있다가 나 몸 가, 안 가? 나 몸 안 움직이잖아. 발만 하잖아. 지금 봐봐. 가. 나 발 나가, 안 나가? 나가나 안 나가도 발 봐. 안 나가지. 그래서 치고 딱 이렇게 붙는 거야. 자세 잡으세요. 준비. 자, 오면, 땅, 그렇지. 오면, 땅, 오면, 땅. 어디서 맞아야 편안해, 잘 봐. 땅, 그렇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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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렇지. 이것도 뭐야? 여기 오면 스윙해야 돼? 아니면 아까 백처럼 내가 먼저 하고 보내는 거야? 아니지. 그렇지. 너는 공 이렇게 오면 와. 여기 만나면 돌아가. 위에 오는 거. 여기서 만나는 거잖아. 그래야 이렇게 안 꺾어도 저쪽으로 간단 말이야. 내가 여기 있으면 만약에 형이 공 치려고 해봐. 그러면 나 그냥 다 들고 와서 아니, 이 자리에서 여기서 걸쳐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딱 오면 만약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여기서 저쪽으로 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래야 잘 맞지. 근데 여기서 맞으면 어때? 방향만 주면 그렇지, 가겠지. 그래서 어디가 돼야 돼? 여기가 돼야 돼, 여기. 준비. 여기서 오면, 자, 아니야, 우리 나랑 정면이면 안 되지. 더 와, 앞으로 와, <laughs> 앞으로, 더 앞으로 와. 더 틀어, 더 틀어. 형이는 어디랑 정면이 돼야 돼? 얘랑 제 조그만 사각형이랑 정면. 준비. 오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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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렇지. 이렇게 날아가야지. 이렇게. 이렇게만 날아가면 돼. 이거 타가지고 못 받게 하는 게 아니야. 몸 돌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준비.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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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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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더 가볍게, 더 가볍게 맞아도 돼. 스윙만 더 가볍게 맞아도 돼. 준비. 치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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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렇지. 자꾸 스윙, 스윙, 그렇지. 스윙, 스윙, 그렇지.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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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게 스윙만 나오는 거야. 몸 불편해, 안 불편해? 안 불편하지? 스윙하는데 힘들어, 안 힘들어? 안 힘들지? 그냥 가볍게, 가볍게. 준비. 자, 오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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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공 보고, 그렇지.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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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그렇지. 오면 스윙, 그렇지. 이제 점점 뒤로 간다, 너. 조금 더 붙어. 가운데로 붙어. 아니면 조금 붙어. 오케이. 근데 여기가 비면 안 돼. 너, 자, 공이 여기 있어. 이 라인에 있어. 그러면 내가 뭐라 그랬어? 사이드로 붙어주라고 그랬지? 공이랑 정면 비슷하게 만들라고. 그럼 회인이가 거기 있으면 지금 가운데가 비어, 안 비어? 그러면 회인이는 어디 있어야 돼? 회인이가 이렇게 잡는 거야. 아니, 나는 여기 있어. 그러면 회인은 내 파트너가, 봐봐. 너 파트너가 얘야. 얘가 이 라인에 잡고 있잖아. 얘랑 정면이 아니고 얘보다 반발 앞에 이렇게 잡아줘. 이렇게. 그러면 어디 잡아야 돼 지금? 쟤보다? 그렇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가라. 난 안 간다.
안 돼요, 오셔야 돼요. 저 앞에서 푸시만 보고 있을 거예요.
준비. 오면 툭, 그렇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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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스윙. 가볍게 세게 치려고 하지 마. 툭. 타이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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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몸 돌아가지 마. 그렇지. 치고 나서. 자, 자, 그렇지. 몸 돌리지 말고 치고 나서. 또 가. 딱 몸 그대로 놓고 가볍게 준비. 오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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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가볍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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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렇지. 준비. 자, 마지막 준비. 자, 툭, 툭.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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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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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렇지. 준비. 하나, 둘, 셋, 넷. 아홉, 여기까지.
이쪽으로 마무리.
어떻게 쳐야 되는지 알겠지? 그러니까 세게 칠 필요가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방향만 틀어주면 되는 거죠.
쳐봐. 그렇지. 쳐봐. 쳐봐. 자, 스매싱이 와도, 아니, 똑같은 데 서봐. 지금 하는 것처럼. 그렇지. 자, 와도, 자, 봐. 준비, 이제 속도를 알아야 돼. 공을 어느 속도인지 준비. 땅, 땅. 다시. 준비, 오면, 땅, 땅. 봐. 늦지? 이제 속도, 봐. 땅, 땅. 그렇지. 몸 왜 또 이제 공이 빠르고 오니까 몸이 빠지잖아. 쫄아가지고. 준비. 오면, 툭. 그렇지.
아이씨, 한 번에 안 쳐지네.
준비, 오면, 땅, 땅, 아이. 준비. 자, 오면, 툭, 툭, 그렇지. 오면, 툭, 그렇지. 오면, 툭, 툭, 공 보고. 준비, 오면, 툭, 툭, 그렇지. 이게 내가 올려놓고 이 타이밍을 잡는 거야. 내가 만약 대각 언더 했어. 아까 대각 언더 하고 있지. 언더 하면 뭐야? 언더 하고 나오면서 하나, 둘, 셋! 그렇지. 상대방 딱 칠 때 빵 소리 하나, 둘, 셋 맞추는 거야. 항상 바운스. 그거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게 타이밍 잡아야 돼. 잡는 방법이야. 알겠지?
감사합니다.